자, 십삼 번을 하시죠. 자, 교류아크 용접기 특징인데, 이제 보통 이제 어, 교류아크, 직류아크는 안 쓰죠. 아크 쏠림 현상 때문에 앞에서도 이제 강의를 했지만, 그러니까 그 이제 그 아크 쏠림이 일어나서 이면 비드가 아예 안 나오고 용접이 잘 안 돼. 그래서 이제 현장에서 막용접을 할 때 쓰는 게 직류아크 용접기인데, 보통 교류아크 용접기는 미세한 전류 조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면 비드라든가 표면 비드가 잘 나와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가 이제 뭐냐면 가동 철심형 가장 많이 씁니다. 가동 철심형이. 자, 가동 철심형은 이제 현미과강이 있어. 현미과강. 현미과강. 현미는 가수죠. 어, 현미씨예요. 가수. 그죠? 현재 가장 많이 사용한다. 뭐 용접기들은 다 아는 거니까 그 아래에 있는 뭐 용접기는 작동하는 것들이야. 작동하는 것들이야. 여러분들이 뭐 용접하면 다 작동하는 것들이니까 다 아는 거니까 그냥 중요한 내용만 일단 아시면 돼요. 미세한 전류 조정이 가능하고, 그래서 그래서 가장 많이 사용을 하는 거야. 가장 많이 사용. 알겠습니까? 현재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뭐다? 가동 철심이다. 그래서 광범위한 전류 조정이 어렵다. 그러나 거기에 보면 광범위한 전류 조정이 어렵다. 두 번째가 뭐냐면 가동 코일형에서 가동 코일형. 자, 가동 코일형인데 얘는 첫 번째가 뭐냐면 가격이 일단 비싸고 이제 현재 사용을 안 해. 가동 코일형은 다 이거 쓰죠. 사용을 안 합니다. 일단 가격이 비싸. 가격이 비싸다. 그러니까 가격이 비싼 거를 쓰겠습니까? 안 쓰겠습니까? 그러니까 안 써. 그러니까 사용을 현재 거의 사용을 안 하는 게 가동 코일형이에요. 근데 이게 가끔씩 하다 시험에 나와. 일, 이 차 코일 중에 하나를 이동하여 누설 자속을 변하여 전류를 조정한다. 누설 자속, 전기의 속도, 그죠? 자속, 흐르는 속도, 그죠? 그러니까 변화의 전류를 조정하는 건데 누설 리액턴스 값을 변화시킨다. 이건 이제 뭐 전기 쪽에 해당이 되죠. 누설 리액턴스 값 이런 것들은.
전기 이제 그 전기 용어들인데, 그래서 가동 코일형은 일단 일, 이 차 코일 중에 하나를 일단은 변화시켜서 일단 하나를 이동하여서 누설 자속을 변화시켜서 용접 전류를 조정하는 것을 가동 코일형. 다음에 누설 리액턴스 값을 변화시킴. 이건 좀 없는 건데, 없는 건데 일단 넣어놨어요. 왜냐면 시험에 나왔던 거라. 이게 시험에 한번 나왔던 거예요. 나와서 일단 삼 번을 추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같이 예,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다음에 가포 리액터형. 가포 리액터형은 가변 저항의 변화로 용접 전류를 정하죠. 저항의 변화로 저항. 그죠? 전류가 흐르면 저항이 생기지. 물도 흐르면 저항이 생기고, 가스도 흐르면 저항이 생겨. 다 저항이 생겨. 전기뿐만 아니고. 알겠습니까? 그래서 넘어가시면 가변 저항의 변화로 용접 전류를 조정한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얘는 일단은 원격 제어. 원격 제어가 되고, 원격 제어가 되고, 두 번째가 가변 저항의 변화로, 변화로 용접 전류 조정. 원격 제어가 뭐야? 용접기를 우리가 에어컨 뭐냐 리모트 컨트롤로 전류값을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다는 뜻이야. 그게 원격 제어가 되는 거죠. 그죠? 어, 얘도 싸겠어요? 비싸겠어요? 이런 것들도 가격은 비싸겠지. 그지? 여기는 안 써있지만. 그래서 어떻든 그 원격 제어가 되고 가변 저항의 변화로 용접 전류를 조정하는 건 뭐다? 가포화 리액터형이다. 이거 잘 나와. 질 나와. 질 많이 나온 것 같아, 얘가. 가포화 리액터형이. 그죠? 어, 얘도 나오고, 얘도 나오고, 얘도 나오고, 얘도 나오고, 나왔던 건 다 나왔어. 안 나온 게 하나도 없어요. 다 나왔던 거예요, 한 번씩. 다음에 탭 전환형. 자, 얘도 이제 간단하게 돼 있는데, 탭 전환형도 일단 추가를 좀 제가 했습니다. 뭐, 뭐 내용들이 이제 없는데, 시험에 나온 대로 추가를 했는데, 무부하 전압이 높아서 전격의 위험이 있다. 감전사하면 안 되죠. 무부하 전압이 높아 전격의 위험이 있고, 코일의 감균수에 따라서 따라서 용접 전류 조정.
원래 이제 그 가동 코일형도 코일이 뜯어보면 이렇게 이렇게 동그랗게 감겨 있죠. 이렇게 안에 이런 게 저 설치되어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죠? 그죠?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들어와서 나가는 거잖아. 이게 코일의 감긴 수에 따라서 코일이 많이 감기면은 용접 전류가 이제 세지는 것일 거고, 코일이 적게 갈리면 용접 전류가 낮아지는 거야. 그게 이제 코일의 감긴 수에 따라서. 알겠습니까? 어차피 가동 코일형도 똑같아. 코일이 들어가 있는 거야. 코일. 동코일. 동코일 들어가면 굉장히 비쌉니다. 굉장히 비싸죠? 그래서 일단 가격이 비싼 거야. 그죠? 음. 그래서 일, 이 차 코일 중 하나를 이동하여 누설 자속을 변화시켜서 용접 전류 조정하고 누설 리액션 값을 변화시킨다. 가동 코일형 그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거는 미세한 전류 조정이 어렵다. 이렇게 암기하시면 돼서 무코미, 탭 전환용 무코미 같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이다. 가 아니고 시험에 나온다. 그러니까 꼭 하셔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시험에 나오니까.